규정되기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다른 증거들이 많다고 해도 이 홍장원 메모가 가진 상징성이 크다는 점 한번 짚어드리면서 구자철 변호사님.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한 정리가 필요한 겁니다. 국민을 위해서도 그렇고 사법 절차를 위해서도 그래요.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민주당에서 이거 알토란 같이 써먹었잖아요. 그게 맞았는지 틀렸는지를 따져볼 필요가 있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에 대해서 누명을 씌우기 위해서 수사기관이 흉기를 만들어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죄를 지은 건 맞는데 입증을 쉽게 하기 위해서 흉기를 만들어냈다. 똑같아요. 똑같이 잘못한 거예요. 그리고 그 위법 수사가 결론에 좌우를 하면은 무죄 판결까지도 갈 수 있는 사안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 그 이정근 녹취록 다 들었잖아요. 근데 어떤 판사의 경우에는 이게 임의로 제출된 거라도 이게 적법 절차 원칙을 엄격히 봐야 돼서 증거에서 배제돼야 된다라고 해서 송영길 대표는 그 부분 빼고 나머지만 가지고 징역 2년이 나왔어요. 이게 명백하게 가려야지 대세에 지장 없다. 형사사건에서 그런 게 어딨나요?
재판을 받던 사람의 어떤 증인하고.
대세에 지장이 있는지 없는지는 증거 능력에 대해서 판단을 하게끔 돼 있기 때문에.